띵동 띵동.
자 오늘 다른 장소 저희랑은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여기 녹음실이라는 데 또 와버렸습니다.
아. 어. 네.
왜 왔나요? 예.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좀 헌정으로 벨소리를 한 개 만들어 드리려고 이 최고의 피아니스트.
아, 예. 야, 참 의미 있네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피아노 치는 아티스트 정근솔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혹시 누구세요?
아니 저는 네 몸이 친구입니다.
네.
아, 제 친구고요.
아, 그래.
이 친구의 스펙은 버클리 음대입니다.
예. 야, 버클리 음대를.
실제로 버클리 음대 예.
타악기 전공이 맞고요.
생기신 건 참 곱창집 알바같이 생기셨네요.
이분은 오늘 1일 왁서입니다. 왁서입니다.
아, 왁서. 그럼 드럼스틱이 아니라 다른 걸 잡고 이렇게.
다른 걸 잡고 조율을 하는 거죠.
아, 예.
이걸 가지고 오늘 조율을 할 건데
아, 예. 혹시 왁싱을 해보신 경험이 있나요?
오늘 1일차입니다.
아, 오늘 그럼 그 스틱은 누가 제공을 하나요?
오늘 지금 한 명이 없죠.
아, 그분 멕시코 사람.
네, 멕시코 사람이 오늘 당할 겁니다.
아, 예. 그분의 왁싱을 하면서 벨소리를 녹음하겠다. 어떤 벨소리를 하실 거죠? 아, 이게 또 포지션의 I love you.
그죠? 이 노래를 부르면서 왁싱을 한다.
예. 여기 왁서시지만 음악을 이제 한다고 좀 숨겨줬으면 좋겠는데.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한번 다들 준비를 한번 해보시죠. 예, 감사합니다.
예. 시작해 보시죠. I love you.
아, 우리 김승진 씨 보컬 오셨습니다.
아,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
아, 저희 지금 이거 다 찍고 있거든요. 소리 제작 과정이니까.
여기 확실히 세 명 중에 보컬은 내가 제일 뛰어나니까.
어, 실수를 많이 하시네요, 또 시작부터. 자, 오늘 곡은 어제 얘기한 대로 I love you로 할 거거든.
어, 연습했지? 좀 떨려 나도. 잘 치지.
I love you 밖에는 기가 막혀?
아, 됐어, 됐어. 그, 근데 형이 지금 음정이 좀, 근데 보컬 같은 거 하실 때 여기서 잡아주시거든.
우선은 승진이 먼저 부르고.
메인이지 내가. 이런 거 해도 되죠? 옛날 방식으로 파이팅!
예, 거기 앉으시면 돼요. 여기 여기? 네, 여기. 아, 이쪽이 더 나으세요. 여기.
오 피아노 소리 들려요.
네.
자, 김승진 씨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안에도 카메라 있죠? 보이죠?
어 있어요.
어, 그것도 메이킹 그거니까.
예. 근데 형님, 아, 다른 게 아니라, 아, 저희가 좀 문을 잠갔어요.
네? 왜?
그냥 녹음을 하면은 형이 솔직히 그렇게 재밌는 개그맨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뭔가 웃음 포인트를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떻게 해줄까? 뭐 춤출까?
아니요, 아니요. 그 옆에 보컬 트레이너 분 계시잖아요.
어.
그분 직업을 한번 여쭤보시겠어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직업이?
아, 예, 저는 여기 지금 보컬 오늘
그러니까 보컬 트레이너라는신데
아, 아니에요. 그분한테 오늘 저희가 새로운 직업을 드렸거든요. 한번 물어봐 주시겠어요?
새로운 직업이 있다는데.
아, 예, 저희가 요즘 약간 준비를 하는 게 있어서 왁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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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싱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예,
네. 어떤 걸요? 왁싱.
아, 승진이 형.
예,
왜, 왜 오신데? 어, 왁싱 하는데 왜?
아, 형이 고음이 안 될까봐 왁싱을 받으면서 고음 부분을 좀 처리하면 너무 깔끔할 것 같거든.
어디 왁싱을 하라고?
아니, 뭐겠어. 저분이 뭔가를 잡고 해야 되겠지. 왁싱을 할 때는.
왁싱을 해보셨어요?
아, 예, 오늘 1일차입니다. 네.
저를 뭐 한다고요, 왁싱을?
아, 예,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저 털, 털이 없는데 다리 털 이런 거.
아니 원래
아, 승진 씨.
네?
그 다리가 아니고 2차 성징할 때 나는 그곳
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 2차 성징 때 나는 그쪽을 저희가 한번 송두리째 삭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됐어 일단 나갈게. 안 돼.
아니요, 승진 씨 이미 문은 잠겼습니다. 안 열려요, 여기. 무조건 오늘 벨소리 제작을 해야 나올 수 있습니다.
오케이 왁싱은 겨드랑이 같은 데 하자.
싫어 싫어 싫다고 싫어 싫어.
겨드랑이 같은 데.
승진 씨 직업이 개그맨 아닙니까?
개그맨이랑 <laughs> 털 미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겨드랑이가 재밌을까요? 2차 성징 털이 재밌을까요?
아 됐고 못 나와 녹음 못하면 알아서 해.
어떡하라고?
거기 살아 아니면 왁싱하고 노래를 부르든가.
아니 처음 뵙는 분인데 하, 안 돼. 아 소리 하지 마 제발.
넌 못 지나간다. 여기가 곧 사라진다는 거 아니야?
이거 왁싱장 그런 거?
승진아, 각 한번 나왔다. 어?
야 장난치지 마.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 이런 거.
그리고 내가 예전에 화장실에서 얼마 전에 사우나에서 봤는데 니 거 길이가 털보다 짧아가지고 털을 밀면은 좀 길어질 것 같아.
내가 가위로 스칠게. 스친다고.
그러니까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재훈아.
자 들어가자.
개 깨문다 재훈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편안하게 제가 이제 준비한 대로만 이제 딱 따라주시면
형 시원하게 한번 해.
근데 왁싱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용 설명서 한 두 번 읽어보더라고.
많이 읽어보셨네. 뭘로 하시는 거예요? 왁싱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재료가 있으신가요?
이겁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가요?
아 그냥 형 일단 치마를 좀 입어줘. 그 카메라에 그 발랑거리는 게 나오면 안 되잖아.
무슨 치마?
아 우리가 또
이거 입고 하셔라는데.
이거 저희 의상인데?
왁싱 준비물이에요.
저 진짜 왁싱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픈 걸 진짜 싫어해서.
치니까 아니시고 한번 괜찮으실 거예요.
그만 좀 해라. 빨리 해요.
팬티 다 벗어야 돼요?
아, 예, 팬티까지 하셔야 이제 왁싱을 할 수 있어서.
승진아 준비됐어?
기다려! 원래 그냥 그냥 이렇게 막 하나요?
아니 예전에 보니까 털이 묻혀있더라고.
네, 이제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위생과 아름다운 음악을 위해서 준비됐나요?
야, 너 뭐라고 자꾸 혼자 조잘조잘 대는 거야.
약간 작곡가들 약간 이게 모자를 좀.
오케이, 이 형 노래는 진지하게 할게요.
어 용영이야 오늘 녹음 한 번에 간다.
아 원썬 아니에요? 네 그러면 치마 밑으로 들어가 주세요.
준비되셨나요?
어, 치마 밑으로 들어오시라는데요?
우선 제품 다 좀 준비 좀 해주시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너 민망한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찬물로 샤워해가지고.
아, 냄새가 샤워하셨죠?
예? 땀을 흘리고 왔어요, 오늘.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이분 너무 적나라하게 들어오시는데?
나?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말이 없네요.
저기 가지고.
사랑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 있겠어요.
미친놈인데 자꾸 탈취.
돌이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거 잘 알고 있지만 우, 눈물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아 지금 아주 좋았어요.
오씨. 내 떨림. I love you. 우리 사랑 안 될 거라 생각했죠. 우, 우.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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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요 계속? 어디지? 어디지? 이 세상 아니 어 거긴 밴드 배는 어디 다시 만날 텐데 미소로 날, 날 떠나요 이렇게 아프게 너무 쉽게 헤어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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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2021년 나 제일 많이 웃었다 오늘.
역대급 음악 나왔다. 어우 열기가 화끈하네요 여기.
어, 예, 지금 많은 털이 지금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이거 계속 끄적끄적
뭐라고요?
잘 닦으시고요. 네, 집에 가서 절대 무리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뭘 할 게 무리할 게 뭐가 있어요 깨끗하게 왁싱되면 좋은데 지금 너무 그 뭐라 그래
아,
볼룸 대가리인가요?
어 골룸 대가리예요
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저도 아빠랑 추석 때 목욕탕도 가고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음원 한번 들어보시죠, 가수님. 아.